어디에서도 만나볼 수 없었던 언리얼 기반 재패니메이션풍 쓰리디 게임 이펙트 클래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VFX 아티스트 김승현입니다. 저는 다양한 반실사풍, 애니메이션풍 연출 이펙트와 인게임 이펙트 제작을 경험해왔고 현재는 프리랜서 게임 디렉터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클래스에서는 속성별 예제와 단계별 실습을 통해 게임 이펙트가 만들어지고 구현되는 과정을 학습해봅니다. 불, 물, 빛, 어둠 등 게임에 가장 자주 등장하는 속성 예제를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도 감각적인 재패니메이션풍 이펙트를 완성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저기 흩어진 리소스에만 의존했다면 주목해주세요. 이제 포토샵으로 텍스처를 그리고 쓰리디 맥스로 mesh를 만들며 나이아가라와 Blueprint로 생명을 불어넣는 모든 노하우를 공개합니다. 진짜 실무 경쟁력을 갖춘 VFX 아티스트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언리얼 엔진 활용 방법까지 터득한다면 상상하는 그 어떤 이펙트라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될 겁니다. Material의 기초 원리부터 구조, 그리고 실전 응용까지 완벽하게 마스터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한층 더 풍성하게 구성해보세요. 저는 VFX 아티스트 김승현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